우리가 오늘 본문에도 그렇고 성경에는 내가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우리가 오늘 처음에 찬양할 때도 불렀지요. 이 구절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할 것을 촉구하는 구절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뭘까요? 하나님의 이름이란 하나님의 호칭 또는 하나님의 속성, 이 모든 것들은 동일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행동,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자신이 알리시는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가리키십니까? 이름으로 가리키시고 호칭으로도 가리키시고 속성으로 가르치시죠. 이거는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알리시는 모든 것입니다. 그분의 영광과 명성까지도 포함합니다. 시편 76편 1절에 보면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알려졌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행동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크시다, 이 말은 이름이 알려졌을 뿐만 아니라 그 이름에 걸맞은 행동의 혜택도 누렸다는 겁니다. 누렸기에 이름을 크다라고 말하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기도와 예배의 대상이 되죠. 하나님의 이름은 여러분, 이름만 존재하는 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있다라는 것은 이름에 걸맞는 행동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행동을 알고 혜택을 누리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합당하고 경건하며 성경적인 방법으로 찬양하고 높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높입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속성들을 통해서 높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속성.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에 따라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찬양의 가사들을 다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찬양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찬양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찬양하는 법은 없습니다. 한번 찬양의 가사를 보십시오. 우리는 무엇을 찬양하죠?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찬양하는 겁니다. 또요, 크신 하나님. 그다음 뭐가 큽니까? 하나님이 키가 크세요? 뭐가 크세요? 머리도 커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뭐가 크십니까? 예, 사랑이 크시니까 크신 하나님을 찬양하죠. 또요. 하나님의 능력, 그죠? 하나님의 영광, 그죠? 우리가 하는 하나님의 인자, 자비, 선하심 모든 것은 하나님의 행동입니다. 이름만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속성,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리신 속성은 하나님의 우리를 위한 행동이 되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속성은 하나님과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을 통해 이분이 하나님이다 아니다를 판단합니다. 자, 부처는 자비롭습니까? 자비롭지 않습니까? 부처는 자비로워요? 자비롭지 않아요? 자비롭지 않죠. 왜요? 죽었는데 무슨 자비롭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속성을 통해 우리는 참된 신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속성을 모르면 하나님을 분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이런 표현은 좀 죄송한데 그래도 식별합니다. 아, 맞다 아니다를 판단할 수 있죠, 우리가. 그리고 그러면 하나님 그렇군요. 하나님 사랑 많으신 분이군요. 하나님 선하신 분이네요. 아, 하나님 계획이 많으신 분이네요. 이러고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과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이유는 그분의 속성을 누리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바로 딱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의 속성에 대한 성경의 요약적 진술 중에서 여러분 최고로 치는 게 뭘까요? 어떤 하나님의 속성이 최고입니까? 보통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를 기억하죠. 근데 사랑은 속성으로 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정체성 본질 자체로 칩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모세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주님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내일 잠깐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살짝 지나가게 한다. 너 바위 틈에서만 봐라. 실제로 하나님의 뭐 뒷모습을 봤다고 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기에 그 뒷모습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는 다른 형체입니다. 어쨌든 그러고는 하나님이 실제로 다음날 모세가 바위 틈 사이에 숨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지나가셨습니까?
이렇게 지나간 게 아닙니다. 그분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선포하며 지나갔습니다. 누가 선포했을까요? 이 부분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뭐라고 하느냐, 여러분 출애굽기 34장 6절 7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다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이렇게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이걸 선포하면서 지나갔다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모세에게. 어떻게 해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다. 칼빈이 이 말씀을 이끌어 뭐라고 했느냐? 성경의 그 어떤 곳보다도 하나님의 본질을 분명하고 충분하게 설명하고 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이 어떠냐면 보통 이 본문을 무조건 이야기합니다. 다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에 하나님이 어떠심이 직접 선포하셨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펼쳐질 성경에서도 뭐가 드러날까요? 하나님의 자비, 은혜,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인자가 천대까지 베풀어지는 현상을 계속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이후에, 애굽에서 나오고 난 이후에 이러한 속성들을 선언하셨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와 은혜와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로 돌아왔을 때 그때의 느헤미야 말씀에 보면 이 본문이 또 반복됩니다. 느헤미야 9장 5절에 보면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납니다. 송축과 찬양으로도 부족하다는 거예요. 17절에는 뭐라고 하느냐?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아까 출애굽기 34장 6절과 동일하죠. 그리고 32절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 언약과 인자하심이 뭡니까?
그게 바로 아까 출애굽기 34장에 여호와다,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이거 지켜주셔야지요. 지켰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귀환할 수 있었다라고 노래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역사서를 보면 하나님의 역사의 반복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의 반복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의 반복이지요. 성경 어떤 부분을 읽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 기초하고 있습니까? 언약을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의 속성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언약을 지키신 하나님의 속성에 우리의 믿음이 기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 왜 사랑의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언약이죠. 하나님은 자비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노아에게 언약을 주시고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다시는 땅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물 심판은 이제 없습니다. 자비를 베푸시는 거죠. 노하기를 더디하시죠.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이 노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이 땅에 아무도 없죠. 이 땅에 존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 죽고 없습니다. 감히 누가 하나님의 이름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이름은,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으로 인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더욱더 또렷해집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주시는 분, 우리는 약속의 수혜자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속성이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우상은 자리를 잃어갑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이 세상에 거짓된 예배가 정죄를 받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속성들은 우리의 언약 백성의 핵심 내용입니다. 예배의 명료함을 더해줍니다. 여러분이 주일날 예배할 때 그 예배하는 대상이 누구신지를 알아야죠. 이게 속성이 명료해지면 명료해질수록 우리의 예배도 명료해집니다. 우리가 혼란을 겪지 않겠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속성은 그리스도 안에서 찬란하게 빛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속성의 절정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하나님의 속성을 연구하는 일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반드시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걸맞는 행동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선물로 받습니다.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아느냐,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속성을 여러분 많이 아십시오. 하나님의 속성들을 분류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것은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먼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말합니다. 위대하심은 뭐죠?
위대하심. 여러분, 조현목은 위대합니까? 위대하지 않습니까? 대답을 못 하시겠죠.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 각자에게 집을 34평 한 채씩 사주고 차를 테슬라 한 대씩 주고, 그죠? 그리고 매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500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조현목의 이름을 찬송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안 하니까 못 받는 거예요. 그죠? 이게 위대함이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는 것은 하나님이 위대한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 이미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알려지죠. 그래서 성경은 항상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먼저 말합니다. 그리고는 무엇을 말할까요? 하나님 막 위대하시지, 우와! 그런데 너를 위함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선하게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이 순서를 항상 기억하십시오. 이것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 그분의 위엄, 하나님의 위엄을 보이고, 그런데 동시에 그 위엄, 막 엄청나게 위엄이 있는 거예요. 막 심판하고 힘 있고 권세가 있는데 우리에게는요, 그게 자비로 다가오는 거예요. 위대하심이 어떻게 된다고요? 선하심으로 다가오고, 하나님의 위엄이 우리에게 자비로 다가오죠. 이게 똑같은 건데 다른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자비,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영역 가운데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고 계시죠. 항상 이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많은 부분이 이렇게 하나님을 제시합니다. 하나님 정말 대단해. 그런데 우리 하나님, 이렇게 나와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하나님 외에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와 상관없는 하나님은 없습니다. 독야청청하시는 하나님은 없습니다. 고귀하게 아주 우아하게 자기 혼자 저 산 높은 곳에 앉아가지고 나 여기 있어, 나 찾아봐, 이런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어떤 하나님요? 우리 하나님. 이것을 놓치지 마십시오. 우리와 관계해서 존재하시는 분이지 우리와 관계없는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하나님은 없습니다. 자, 이 두 가지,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어미하심, 하나님의 자비, 이것을 한 단어로 말하면 뭘까요?
이것을 성경은 거룩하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죠. 어떻게 거룩하십니까? 모든 신들과 다르게 특출나죠. 모든 신을 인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 어떠한 하나님 한 분 때문에 어떠한 신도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삼위일체를 말할 때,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말할 때 한번 잘 보십시오. 자, 여기에 남자분들이 계십니다. 자, 저 윤만기 집사님, 김직호 장로님, 할원 집사님, 이정영 집사님, 조광진 집사님, 심재훈 집사님, 박남철 집사님 중에 누가 제일 잘생겼습니까? 네. 누가 제일 잘생겼습니까? 네? 아, 이정영 집사님 윈. 네. 승리. 네. 자, 고만고만하죠? <laughs> 뭐 50보 100보 더 찐 게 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 누가 오는 거예요? 현빈이 딱 왔다 생각해 보십시오. 얼굴 미남, 현빈 누군지 모르십니까? 예. 차은우, 아주 미남, 뭐 원빈. 그러면 어떻게 구분이 됩니까? 원빈과 나머지 남자들 이렇게 다 구분되죠. 예. 이게 거룩하심입니다. 예. 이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이에요. 확실히 구분이 딱 되죠. 예. 하나님이 누구와도 비교될 수 없습니다. 이게 거룩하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우리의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언약 백성들을 신실하게 돌보십니다. 이런 점에서도 거룩함이 드러납니다. 우리를 향해서도 하나님의 거룩이 드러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위엄, 자비, 그분의 위대하심과 선하심, 이 모든 본질을 하나로 어우르는 단어가 바로 거룩하심입니다. 그러면 이 거룩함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갖죠? 경외감을 갖습니다. 두려운 마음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크시니까 하나님이 감히, 내가 감히 하나님 이름을 불러? 내가 감히 하나님을 높여? 이러한 겸손이 반드시 장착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께, 하나님, 나의 거룩하신 하나님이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 나도 좀 살려주십시오라는 마음이 당연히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반드시 우리의 한계가 있습니다. 뭐냐? 불가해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저 우리의 짧은 지식 정도에 그칠 수밖에 없죠. 왜요? 우리는 유한하고 하나님은 무한하시죠. 우리는 땅에 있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죠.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을 다 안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게 불가지론에 빠지면 안 됩니다. 우리와 하나님은 차이는 너무 크기 때문에 그냥 믿으면 돼, 알 필요 없어. 이거는 불가지론, 이거는 죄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불가해성, 겸손하게 다 알 수 없더란 마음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우린 하나님의 영광의 깊이를 꿰뚫어 볼 수 없죠. 그분의 길을 완전히 찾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친절하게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안내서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다. 하나님은 빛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여러분, 성경 말씀이 하나님과 진배 없더라는 성경의 이 진위가 결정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신뢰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요? 성경 밖에 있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시거든요. 물론 하나님은 성경 말씀보다 하나님 자신의 말씀보다 더 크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자신을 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묶어두셨습니다. 이것을 헤르만 바빙크라는 학자가 아주 탁월하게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말은 없어요. 말씀에서 이 성경 말씀에서 스스로 계시하신 그대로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아주 멋지죠. 하나님은 계시하신 그대로다. 그 이상도 그 이하, 그 이상이라고는 말해도 되나? 그 이하는 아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하면 말씀 그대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면 하나님은 100% 사랑이라는 겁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면 하나님은 자신을 계시하신 그대로시다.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하신 것과 하나님이 다르면 어떤 문제에 빠지죠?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성경에서 자신을 계시하신 진짜 100% 그대로입니다. 믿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공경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그 위대한 설교자 찰스 스펄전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품과 사역에서 눈을 떼어서는 안 되며, 이게 속성입니다. 하나님의 속성, 말씀과 성품과 사역에서 눈을 떼어서는 안 되며 그것을 배우고 생각하고 또 경외해야 한다. 여러분, 배우면 생각하게 되죠. 그러면 경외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사람은 간절히 기억하고자 하지 않는 것은 잊어버리기 마련이다. 신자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탁월하신 속성을 사랑하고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공경해야 한다. 이처럼 올바른 것을 향한 내면의 사랑으로부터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고결함이 뿜어져 나와야만 하는 것이다. 참 이 대가들은 멋있습니다. 이 말도 참 멋있어요. 그죠? 간절히 기억하고자 하지 않는 것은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실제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기억하고자 하지 않는 것은 잊어버리잖아요. 그런데 진짜 특별한 경우 너무 소중해서 잊어버리고 싶지 않은 것들은 계속 기억하죠. 그죠? 그것은 잊어버립니까? 잊어버리지 않습니까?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신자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속성을 사랑하고 기억하는 거죠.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공경해야만 하는 거죠. 그러면 무엇이 뿜어져 나온다고요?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고결함이 거기서 뿜어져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받을수록 나의 거룩함도 확보가 됩니다. 그러면 거기서 고결함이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 멋있죠? 오늘은 하나님의 속성과 본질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먼저 한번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